안녕하세요, 청크님들. 오늘도 우리 청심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한 국물과 함께 먹을 수 있는 부대찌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재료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참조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좀 전에 보여드렸던 재료들을요, 이게 깨끗하게 씻어서 버섯은 물기를 꼭 짜고요. 적근대는 물을 탁탁 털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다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채 썰고 또 먹기 좋게 자르고 해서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네, 양배추를 잘라 보도록 하죠. 먼저 양배추 너무 크지 않게, 양파는 반 개만 넣겠습니다. 자, 이것이 적근대인데요. 예쁘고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넣어보려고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버섯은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찢어주세요. 물기를 꼭 짠 후에. 두부도 한 모 준비해 주세요.
햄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요.
자, 베이컨인데요. 베이컨은 좀 두툼한 것보단 좀 얇은 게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해 먹어 보니까 좀 얇은 베이컨을 준비하세요. 이것은 떡갈비인데요. 물에 한번 씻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넣게 되면. 자, 소세지를 준비했습니다. 소세지가 많이 들어가면 더 맛있죠? 소세지도 쓸어 볼게요. 얄팍하게. 자, 오뎅도 이렇게 준비했으면 쓸어주시고요. 네, 이제 다 쓸어 놓았으니까 이제 예쁘게 담을 일만 남았네요. 먼저 야채부터 한번 담아 볼게요. 예쁘게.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이렇게 좀 재료가 많고 복잡해도요, 가지런하게 예쁘게 놓으면은 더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느타리 버섯도 이렇게 올려놓고요. 자, 이제 베이컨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햄도 올려놓고요. 예쁘게.
소세지도 올리고요. 자, 오뎅도 넣겠습니다. 오뎅.
오늘의 하이라이트 적근대를 올리겠습니다. 예쁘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떡갈비 올려놓겠습니다. 떡갈비. 자, 그리고 두부도 올려야 되죠? 두부. 네, 두부. 두부도 올리고. 대파를 쓸어 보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제가 부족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더욱더 힘을 얻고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마늘 반 큰술, 굴소스 1큰술, 국간장 2큰술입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굵은 소금 있죠? 반 큰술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춧가루 2큰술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섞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여진 양념을 이 위에다가 올리겠습니다.
자, 그런 후 물 400g을 여기다 뿌려주겠어요. 물 400g. 이 부대찌개는 3인분입니다. 3분이서 충분히 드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고 토마토 콩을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토마토 콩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네, 팔팔 끓고 있네요. 부대찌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끓고 있네요. 이렇게 돌려주면서 양념이 퍼지게 해주세요. 양념이 골고루 퍼지게 해주세요. 아주 얼큰한 향기가 느껴집니다. 냄새가 아주 얼큰합니다. 예, 간은 괜찮습니다. 제 입에 딱 맞아요. 만약에 싱겁다면 여기다 국간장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 네, 부대찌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되었네요. 아, 네, 맛있네요. 자, 우리 청크님들도 맛있게 끓여 드시고 힘 팍팍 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